여름 제철 채소 가지. 많은 분들이 맛없는 채소라며 외면하지만 세계 각국의 연구에서는 가지가 고기보다 더 뛰어난 식품이라고 강조합니다. 오늘은 검증된 자료를 토대로 가지가 고기보다 좋은 이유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칼로리입니다. 하버드 의대 영양학 보고서에 따르면 고기는 백 그램당 이백오십 칼로리 이상이지만 가지는 백 그램당 불과 이십오 칼로리입니다. 십분의 일 수준이지요. 살을 빼고 싶다면 고기 대신 가지를 선택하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둘째, 혈관 건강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에 실린 펍메드 연구에 따르면 가지의 보라색 성분 안토시아닌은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 위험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기름진 고기와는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이지요. 셋째, 항산화 작용입니다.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연구에서는 가지의 풍부한 클로로겐산이 세포 손상을 막고 면역력을 높여준다고 밝혔습니다. 반대로 고기는 과다 섭취할 경우 활성산소를 증가시켜 노화를 촉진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즉, 가지는 늙음을 늦추는 채소라 할 수 있습니다. 넷째, 포만감입니다. 가지는 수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핀란드 헬싱키 대학 연구에서는 식이섬유가 장 건강과 포만감 유지에 탁월하다고 밝혔습니다. 배고프지 않으니 다이어트가 오래 이어지는 것이지요. 고기와는 차원이 다른 장점입니다. 다섯째, 혈당 관리입니다. 인도 델리대학 연구에 따르면 가지 껍질에 있는 나선인 성분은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이형 당뇨 환자에게 긍정적인 결과가 확인됐습니다. 고기 위주 식단에서는 기대하기 어려운 효과입니다. 정리하면 가지는 저칼로리의 혈관을 지키고 노화를 늦추며 포만감을 주고 혈당까지 잡아주는 보약 같은 채소입니다. 고기보다 더 뛰어난 장점을 가진 슈퍼푸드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름철 밥상에 가지 반찬, 이제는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내 몸을 살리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